아빠, 아빠, 이거 봐. 너무 이쁘지?
우와, 예쁘다. 새로 샀어?
응, 이쁘지?
응? 예쁘다.
오, 예쁘네. 근데 하얀색이네? 조심해. 엄마 엄청 잘 흘리잖아.
안 흘리거든?
<laughs> 무슨, 저번에도 엄마 하얀색 원피스 그거 김치국물 튀어서 버렸잖아.
이번에는 안 흘릴 거거든?
네네, 퍽이나 안 흘리겠다. 음, 간식. 음.
<laughs> 아빠랑 엄마랑 똑같아. <laughs>
<laughs> 맞아. 아빠도 엄청 잘 어울려.
아빠도 너희 나이 때는 안 그랬거든. 너도 나이 먹어봐. 어? 이게 다 손이 부족해서 그런가.
<laughs> 엄마가 저번에 턱에 구멍 뚫린 거라던데?
안 뚫렸어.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안 뚫렸네.
여러분도 음식을 자주 흘리나요? 저희 엄마 아빠는 진짜 자주 흘려요. 나이가 들면 자주 흘린다는데 진짜일까요?
버섯도리 학원 가.
응, 다녀오겠습니다.
어, 버섯도리 추워. 저기 잠바 입고 가.
어? 응.
아, 그리고 잠바 옆에 엄마 옷. 그거 세탁소에 맡겨줘.
어? 아, 이거 새로 산 거?
어.
아우, 샤워해야지. 아. 어? 버섯도리 학원 가?
응. 와, 이제 일어났어?
응. 어, 어, 주스. 음, 음, 음.
<laughs> 아빠 또 흘렸다. <laughs>
이, 이, 이따 닦을 거야. 이거 가져가, 버섯도리.
오, 좋아. 다녀오겠습니다.
어, 잘 다녀와. 아, 이거 어떡해. 아유.
어, 화장실 갔다 가야겠다.
다녀왔습니다. 응? 오빠, 학원 가?
응, 갔다 올게.
빨리 와.
응, 알겠어.
다녀왔습니다.
어, 잘 갔다 왔어?
응. 아, 시원하다. 빨리 숙제하고 오빠 오면 같이 놀아야지.
그래, 빨리 해.
촤. 어? 어, 이게 뭐야? 누가 여기에 토했어? 김초코, 김우유 누구야? 여기에 토하면 어떡해?
<laughs> 좀 빨리 치워.
아, 정말. 아, 휴지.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아, 목말라. 아.
아, 시원하다.
오빠 왔어? 나랑 놀자.
어, 그래.
응? 너네 뭐하고 놀게?
우리 만화 볼 거야.
어? 아빠도 같이 볼까?
안 돼, 이거 일 편부터 봐야지 재밌어. 아빠 일 편부터 봐.
아, 왜? 아빠도 같이 보자.
아! 이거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뭐가? 뭐가 있는데?
그거 엄마 새 옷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맞아. 근데 이거 뭐야?
오줌 같은데? 엄마, 옷에 오줌 쌌어?
내가? 내가 왜? 나 아니야. 버섯도리, 이게 왜 큰 방에 있어? 그리고 이것도 뭐야?
그러게. 그게 왜 큰 방에 있었지?
뭐야? 그걸 왜 버섯돌이한테 물어봐?
그게 아까 엄마가 세탁소에 넣어달라고 해서 분명히 내가 가방에 넣어가지고 갔거든? 근데 왜 그게 큰 방에 있지?
어? 세탁소 맡겼어?
아니, 깜빡하고 그냥 다시 가져왔어. 분명히 내가 학원 갔다 와서 가방에도 옷이 있는 걸 봤거든? 그러니까 저게 내 가방에 있어야 되는데 왜 저기 있지?
흠, 용의자 일! 버섯도리! 너는 학원을 가려고 밖에 나갔는데 갑자기 화장실 급했던 거야. 그래서 저기다 몰래 오줌을 싼 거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나 절대 아니야. 나는 아까 학원 가기 전에 화장실 들렀다 나왔거든?
아빠 탐정은
일단 내 가방을 확인해보자. 분명 내 가방에 엄마 옷이 있거든?
그래, 해봐.
분명 여기에, 이거 봐, 여기 있잖아. 아, 이게 왜 여기 있어?
어? 버섯도리! 너 아빠 런닝 왜 가져간 거야? 그게 그렇게 탐났어?
아니야, 하나도 안 탐나. 아, 뭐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어, 어, 어.
그거야. 버섯돌이가 학원 가기 전에 아빠 런닝이랑 바뀐 거야.
아, 그런 거야? 그런데 옷이 바뀐 건 그렇다 쳐도 엄마 옷에 오줌은 누가 싼 거야?
뭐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이 나이 먹고 아무 때나 오줌을 왜 싸?
용의자 일! 아빠! 아빠는 맨날 엄마만 새 옷을 사는 걸 질투했어. 그래서 엄마 옷에 일부러 장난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그거 조금 질투난다고 저기에 오줌을 싸겠어?
아!
와, 억울해, 억울해! 나 아니야! 그리고 내가 왜 용의자 일이야? 아까 버섯도리 네가 용의자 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진술이 너무 신빙성 없어서 아빠 용의자 일이야. 아빠 맞지?
나 진짜 아니야. 오히려 버섯도리 네가 의심스러워. 용의자 이! 너는 지금 아빠한테 뒤집어 씌우고 싶은 거야. 맞지?
아니야, 아빠 범인 맞잖아.
아니, 버섯도리 너는 아까 학원 가기 전에 화장실을 갔다가 나갔다고 했어. 그때 실수로 엄마 옷에 오줌이 묻은 거지. 그걸 숨기고 싶었겠지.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아빠 꽃난 놈님과 엄마 옷을 빠르게 바꿔치기 한 거야. 맞지?
오, 완전 그럴듯해.
아니야, 내가 화장실 갔을 때 옷은 분명히 가방 안에 있었다고. 오줌이 묻을 리가 없어. 잠깐만, 혹시 엄마가 범인 아니야?
내가 왜?
엄마는 새 옷을 사고 싶었던 거야. 엄마 옷 줘봐. 여기 잘 봐. 옷에 오줌 말고 립스틱 자국 같은 게 묻어있어. 엄마는 실수로 옷에 립스틱을 묻힌 거야. 그래서 누가 범행을 저지른 척 연기를 하고 있는 거지. 맞지?
아니야, 내가 묻힌 거 아니야. 나 이거 보지도 못했어.
거짓말!
나 아니야. 원이 아니야?
내가? 내가 왜?
립스틱이잖아.
아, 그러네. 용의자 사! 원희, 너는 자주 엄마의 립스틱을 가지고 놀곤 했어. 혹시 엄마 옷에 실수로 립스틱을 묻힌 거 아니야? 원희, 너는 립스틱을 가지고 논 걸 들키고 싶지 않았던 거지. 그래서 여기 오줌을 싼 거 아니야? 오줌에 엄마가 바로 버릴 테니까.
아니야. 오히려 초코 우유가 쌌다는 게 더 신빙성 있겠다.
오, 가능성 있는데. 용의자 오! 우유! 우유는 요즘 아무 때나 오줌을 싸잖아. 응? 그렇지, 우유야. 네가 범인이지. 빨리 말해봐.
맞네, 그거네. 김우유, 너 딱 걸렸어. 누가 저기다 오줌 싸래? 어?
아유, 우유야. 아, 내 옷. 아.
음, 잠깐만. 근데 이게 오줌이 아닐 수도 있잖아. 왜 이걸 오줌이라 생각하는 거야?
오, 그러네. 아빠.
왜?
냄새 맡아봐.
아니, 내가 왜?
아빠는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
나도 신경 써. 나도 사람이야. 나도 더러워.
빨리!
아, 아 알겠어. 오, 오, 오줌 맞네. 오줌 맞아. 오줌 맞아. 오, 또 나올 것 같아.
아이, 그럼 우유가 쌌네, 쌌어. 버섯 탐정 쉰 세 번째 사건 대결!
해결! 어, 내 옷 어떡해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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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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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우. 왜?
어, 근데 묘한 향기가 나.
어? 무슨 향기?
오렌지 주스의 향기?
음? 버섯 탐정. 아, 아우, 진짜 왜 자꾸 걸리는 거지? 턱에 구멍 났나? 아우, 주스나 아까 먹던 거나 먹자.
아이, 아이, 아, 어, 어, 이거 엄마. 아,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야? 하, 어떡해, 망했다. 엄마한테 들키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엄마 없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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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큰일 났다. 엄마한테 죽었다, 이제. 어? 어? 우유야! 여기에 씻으면! 고마워. 오, 지린내. 오, 오렌지 냄새 안 나지? 오, <laughs> 됐어, 됐어. 야, 대박, 대박.
헐. 완전 범죄였네요. 범인은 아빠네요.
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버둥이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아빠 어디가? 아빠 이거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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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리 와봐.
버섯 탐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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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먹자.
아빠 현장에서 건강했어. 어, 그래.
이제 먹자.